네가 이 1등이다! 1등! 빠르게 해보자!
빠르게 보자. 오늘은 현우와 동현이와 즐거운 컵 쌓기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컵을 준비해서 오늘 어떻게 하는 거냐면 컵을 자기 주위로 해서 성을 쌓을 거예요. 성을 쌓아서 누가 빨리 쌓는지 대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빠, 말 걸지 마!
엄청 빨리 쌓겠어요.
말 걸지 마, 아빠.
아, 말하기 없어?
바람 때문에 쓰러질 수도 있어. 우리 바람이 조금 강력해가지고 쓰러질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동현이가 마무리 된 것 같기도 하고. 동현아 몇 개 했어?
이 정도는 했어.
나는 몇 개 차이가 나는지 알아?
몰라.
나도 몰라. 나는 지금 숫자를 안 세어봐서.
나 지금 이렇게 이상하게 싸고 있어.
뭐야, 개토데이 선이야? 아! 동그랗게 선이야? 아빠, 나 어디까지 하고 있는지 알아? 나 여기까지.
와!
동네
곧 이스라엘 성 같다.
이스라엘 선? 이스라엘 성? 그렇지 않아 보이는데?
아니야, 진짜야.
그래? 근데 동현이가 내 거 부숴가지고 어두운 망창 됐어. 내 거 좀 봐봐. 나 이 정도밖에 못했어. 걱정 되었어. 네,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하네요.
과연 누가 이길까요?
그러면 먼저 싸우는 게 1등.
네, 먼저 싸우는 사람이 1등이에요.
진짜 3등은 누가 될 것인가?
제가 1등했어.
네, 3등은 벌칙이 있어요.
저 다 했어요. 저 다 했어요.
딱 까먹기 3개예요.
아니다.
동현이 뭐 하는 건가요?
형아, 이제 얘기만 하면 다 한 거야.
오, 동현이도 많이 쌓았네.
근데 나는 이렇게 하고 있어. 아빠 내 거 좀 봐봐. 나는 핸드폰처럼 이렇게 하고 있어.
핸드폰 모양이네.
나 핸드폰 모양이.
다 했어요.
수아는 이게
오, 근데 이거 성이 안 됐는데, 동현이는?
다 했어요. 저.
근데 수아가 이렇게 이게 성인가요, 수아는?
<laughs>
수아가 뺏어가 여기 4층까지 사는 사람이 이긴 거야. 4층까지.
그러면 아저씨가 4층 넘게 쌓았는데요.
오, 정말?
네.
근데 동현이는
1, 2, 3, 4, 5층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오, 그러네.
근데 얘 조로 아빠 뭐 하는 건가요? 그냥 왜 5층에 싸워요? 4층 되는데. 그냥 조로 아빠가 1등이고 지금 동현이가 성 안 만들고 있어서 내가 2등일 것 같아.
동현이는 이상한 거 만드는 것 같은데 뭘 만들고 있어?
아니 이것도 성인데.
그것도 성이야?
이거는 그런 아까 한국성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메탈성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자, 수아 거를 살짝.
아, 수아빠 털고 있군요. 수아빠 털고 있어. 레이저 칼. 수아야 여기 한
내칠칼, 내칠포.
수아 우른다 이제. 수아 없어.
나 수아 거 줘. 수아 몇 개 줘.
여기 조금 줄게. 그냥 나 조금밖에 없어서 나 필요해.
여기 가지가 동현이 거 조금.
형아, 이거, 형아, 이거 남으면 써도 돼. 어?
동현이 빨리 만들어. 그거 다 만든 거야?
동현아, 절반 줄게.
다시
절반.
절반.
동현이 이거 조금 가져갈게.
절반 여기 줄게. 절반. 절반. 알겠지? 그냥 안 돼!
오, 아이고, 무너졌어.
그러지 아빠! 아, 내 거 쓰러졌구나. 하나 날아갔어. 알겠습니다. 여기. 수아야, 미안해. 우리가 다 털어가서. <laughs> 우리는 뭐하고 있는 건가요? 자기 거를 뺏어가고 있는 건가요? 동현아, 우리가 왜 동현아, 왜 우리가 왜 동현아 거를 뺏어가는지 알아?
몰라.
그건 바로 아까 서로 이상하게 싸우니까. <laughs> 빨리 4층까지 빨리 만들어서 내가 1등 해야지. 근데 조로 아빠가 1등이야.
아, 많이 쌓았다. 아빠 엄청 많이 쌓았다.
네가 부셔버리.
안 돼! 아, 부셔졌다. 부식이 없음. 부식이 없음.
야! 야!
아, 다 부셔졌다. 어떡해. <laughs> 다시 쌓으면 돼. 괜찮아. 다시 쌓고 있습니다. 네.
아니에요. 그래도 1등이에요.
열심히 쌓고 있어요.
여기가 남았으니까요.
자. 오!
그럼 내가
오! 잘 보시는 우리 동현이. 오! 오, 박살.
내가 도와주겠어.
좋았어요.
오, 박살났습니다. 오, 다 박살났어요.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쌓기.
그 아빠가 1등이야.
아니야, 아빠는 부셔졌으니까 다시 쌓아야 되고, 현우는 빨리 쌓아.
근데 동물 거는
오, 동현이가 다 박살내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경기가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경기가 이상해지고 있어요.
아니야. 그럼 동현이 내가 1등 할 때 꼴등한다.
어? 어떻게?
그럼 동현이 꼴등.
아, 그러면 동현이가 이따가 다 만든 다음에 부시는 걸로.
그 다음에
오케이? 좋았어.
이미 다 만들었는데.
다 한번 부셨는데 다시 해보자. 좀 기다려, 알았지?
동현아 승부를 낸다.
좋다.
<laughs> 동현아, 이거 좀 봐봐. 이거 있지? 여기 있잖아. 빨리 여기에서 주사위를 찾는 거야. 알겠지? 너가 이걸 찾으면 너가 1등이라고 생각해줄게. 간다.
주사위 찾기?
가운데 있어. 가운데. 봐봐, 이거 찾아봐. 동현아.
오!
동현아.
오, 괴물이 나타났습니다. 어떡해요.
동현아, 주사위 거 어디 있게?
오늘은 현우와 청기백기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내가 좋아하는 총이네. 뚠, 뚜둔.
청기 올려. 백기 올려. 청기 올려. 청기 내려. 백기 올려. 청기 올려. 청기 내려. 백기 올려. 청기 내려. 백기 올려. 청기 올려. 백기 내려. 백기 올려. 청기 내려. 청기 내려. 청기 내려. 백기 올려. 백기 올려. 백기 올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람도.
알람도.